여러분은 수원시에서 지정하여 보존하는 향토유적이 몇 개가 있는지 알고 계신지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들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향토유적은 무엇이고 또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스킵하는 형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26년 전 수원화성을 축성한 정조대왕은 총 2년 8개월간의 건설 과정과 제반 사항을 모두 글과 그림으로 기록한 화성성역위계를 후손에게 전했습니다. 수원시 향토유적 보호조례 2015년 1월 개정해 보면 향토유적은 1945년 이전 유적으로 학술적, 예술적, 역사적 가치가 있는 유적을 향토유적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지만 일부는 관심 없이 방치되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마을에는 현대인들의 관심에서 멀어져가는 향토유적에 대한 흔적을 소개함으로써 우리들과 가까이 있는 향토유적을 기억하고자 합니다.
2020년 1월 1일 기준 수원시 문화재는 향토유적 20개를 포함 도지정문화재 46건, 등록문화재 6건, 그리고 국가지정문화재 18건을 합해 총 90개의 문화재를 보유 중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문화, 역사적 가치가 높은 향토유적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지속 이어지기를 마을에는 희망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수원시 4개 구별 전시 중인 향토유적에 관하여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